사랑하는 꿈의 가족 여러분, 오늘은 3.1절입니다. 대부분 집에서 쉬시거나 아니면 가족들과 여행할 계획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요즘 날씨가 참 좋습니다. 부쩍 봄이 다가왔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봄하고 관련된 시 한 편 읽어드리겠습니다. 봄일기 이해인. 봄이 일어서니 내 마음도 기쁘게 일어서야지. 나도 어서 희망이 되어야지. 누군가에게 다가가 봄이 되려면 내가 먼저 봄이 되어야지. 그렇구나, 그렇구나. 마음에 흐르는 시냇물 소리. 어떠신가요? 지금 제 귓가에는 흘러가는 우리 시냇물 소리가 졸졸졸 들리고 있는데 우리 안에서 희망의 소리가 샘솟길 바랍니다. 봄이 왔습니다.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먼저 내가 봄이 되는, 내 안에서 살아나는 봄이 있길 원합니다. 3.1절이 바로 그런 날 아닐까요? 우리 안에 봄을 노래했을 때, 희망을 노래했을 때 3.1절의 외침이 결국은 우리에게 봄으로 찾아왔습니다. 이 대한민국의 독립으로, 해방으로, 자유로 찾아왔습니다. 오늘 여러분 삶에 봄을 노래하십시오. 여러분 삶에 봄을 고백하십시오. 여러분 삶으로부터 시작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봄날을 전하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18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린 직후에 그 다음 왕궁으로 들어오면서 또 모든 사람들에게 다윗이 히어로, 영웅이 되면서 일어나는 이야기입니다. 7절 보니까 이렇게 말해요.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듣는 사울왕이 기분이 몹시 나빴어요. 8절 보니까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또 9절 보니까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이놈 자식 내가 두고 보겠어. 이런 사울의 모습을 봅니다. 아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사울이 왕이었고 다윗은 그 아래에 있는 아직 일개 군인도 아닌 사람인데 그날만큼은 마음껏 사람들이 다윗을 좀 좋아해줘도 아, 그럴 수 있지, 넘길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더구나 어떤 장군이나 군인이 무언가를 해도 결국 그걸 통해서 영광받는 것은 왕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울왕이 좀 이것을 좋게 넘어갈 수도 있을 텐데, 제가 보니까 오늘 이 사울 안에는 열등감이 있고 자격지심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단어죠. 열등감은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는 것이고, 자격지심은 그냥 자기가 자기를 볼 때 마음에 안 들어요. 자기가 자기가 한 것을 만족하지 못하는 이런 열등감이나 자격지심, 부족감, 이런 것들이 사울왕 안에 있어서 그는 다윗을 볼 때 굉장히 못마땅하고 자기 자신이 초라하게 느껴지고, 그래서 이 말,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고 나는 겨우 천천밖에 안 돼? 이런 열등감과 자격지심 속에 있는 사울왕을 보면서 참 안타깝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사울이 정말로 싸워야 될 대상은 옆에 있던 다윗이 아니라 블레셋 아닐까요? 외적에 있는 다른 적들을 바라봤어야 되는데 사울왕은 그의 곁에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분노하고 미워하는, 결국은 그 안에 있는 자격지심과 열등감, 부족감, 이런 것 때문인 것이죠. 사람은 누구나 살면서 부족감을 느낍니다. 내 안에 있는 연약함을 봅니다. 그래서 자격지심이나 열등감이 생길 때가 더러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저의 부족함을 느꼈던 순간은 제가 이 대전 꿈의 교회를 섬기게 된 때부터인 것 같습니다. 저희 교회 원래 있던 수석 부목사님이 다른 곳에 가시게 되면서 제가 좀 갑작스럽게 담당 목사가 됐고, 그리고 담임 목사가 되었을 때는 제 나이가 35살 12월 달이었습니다. 투표를 함으로 결정적으로 공식적으로 제가 이 대전 꿈의 교회 담임 목사가 되었을 때 굉장한 두려움이 찾아왔습니다. 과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여러분, 35, 지금 35이신 이상이신 분들이 보시면은 한참 어린 나이잖아요. 아직 어떤 공동체에 총 책임질 수 있는 자리가 과연 될 수 있을까? 과연 사람들이 나를 담임 목사로 인정을 할 수 있을까? 새로운 <laughs> 새가족들이 한 명이라도 등록할 수 있을까? 굉장한 부담감이 저를 짓눌렀습니다. 무엇보다 저보다 앞서 하신 안희묵 목사님, 저보다 20년 이상 앞서 계신 우리 안희묵 목사님을 나이로도 20살 차이가 나고 실력으로는 말할 것도 없고요. 과연 내가 이 빈 자리를 내가 메꿀 수 있을까? 제 안에 말할 수 없는 자격지심이 또 부족감이 저를 짓눌렀습니다. 열등감이 찾아왔습니다. 뭘 해도 부족함을 느꼈어요. 설교를 한 뒤에는 그 설교한 제 자신이 너무 보기 싫었고 설교 내용을 보고 또 이것을 수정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제 마음이 너무 괴로웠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 시절 저를 되돌아보면 끝없는 겨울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나는 도대체 언제쯤 봄날이 찾아올까? 내가 나이를 좀 더 먹으면 봄날이 찾아올까? 여러분, 그러나 나이를 먹는다고 봄날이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환경과 조건이 조금 더 좋아진다고 자격지심이 사라지고 열등감이 사라지고 부족감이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이 부족감과 열등감과 자격지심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께로 깊이 나아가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는 것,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셔서 하나님이 나의 부족함을 채우시고 내가 약할 때라도 약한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는 하나님, 그분의 무한하신 사랑, 그분의 인정감을 내가 먼저 누릴 때, 하나님이 나를 받아주시는 것을 경험할 때, 그것을 경험하는 자만이 부족함 속에서도 자유함을 누릴 수 있어요. 그래서 나의 부족함과 열등감이, 연약함이 괴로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서 그 부족함이 그래서 하나님을 붙잡는 것이 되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주장하는 것들을 경험하고, 여러분의 모든 열등감, 부족감, 자격지심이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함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격려 속에서 여러분 더 이상 겨울을 벗어나 봄이 찾아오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 열등감과 자격지심을 향해서 3.1절을 외치십시오. 독립을 외치십시오. 나는 너랑 같이 지낼 수 없다. 열등감아, 자격지심아, 나의 부족감아, 나는 더 이상 너랑 지낼 수 없다. 나는 이미 나에게 모든 것을 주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만나겠다. 여러분, 오늘 본문 앞쪽에 보니까 다윗과 요나단이 마음이 하나로 연결되는 장면이 등장해요. 보니까 4절 보니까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주고 군복과 칼과 활과 띠를 주었다라고 말합니다. 정말 멋지죠? 요나단은 자기의 좋은 것을 다윗에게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요나단의 한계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의 생명까지도, 여러분을 위해서 예수님의 생명까지도 주신 바 되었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의 부족감, 우리의 열등감, 우리의 자격지심은 절대 우리 힘으로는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독립을 선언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셨고, 예수님께서 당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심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봄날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자격지심과 우울함과 또 부족감, 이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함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오늘 모든 것을 주신 예수님을 깊이 만나십시오. 예수님 안에서 누리십시오. 예수님 안에서 나의 부족감이 만족으로 바뀌는 것을 누리십시오. 내가 약할 때 강함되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하나님이 나에게 자유가 되고 기쁨이 되고 소망이 되는, 내 속에서부터 솟아나는 생수, 겉에서 뭔가 환경이 주어져야 만족이 아니라 속에서부터 솟아나는 그 생수를 마음껏 맛보고 누리는 모든 꿈의 가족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더 이상 우리 안에 열등감, 자격지심, 부족감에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부터 독립을 선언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깊고 친밀한 관계 안에서 더 이상 우리 인생의 겨울이 아니라 봄날이 찾아오는 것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